네.
챕터 5.
아니, 8 이제 5화입니다. 챕터 4. 야야야, 일단 지도를 짜로.
얼마 못 갈 것 같아, 나.
아, 독이 아직 있는 거야. 해독제, 해독제.
너랑 하자. 야, 나 죽을 것 같아.
진정한 해독제를 만들어야 되겠어. 해독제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지? 그쵸. 자, 이걸로 해독제를 만들어야 되겠어. 이렇게 주입한 거야. 해독제를 구했다. 이게 진짜 진정한 회복 체력제인가? 주입! 받았다. 이제 곧 있으면 살아날 거니까 일단은 난 지도를 짜고 있어. <laughs> 깜짝아. 와, 깜짝아. 와, 깜짝아. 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나한테 독을 주입해?
내가 독을 주입한 게 아닌데.
화가 풀리지 않는군. 아! 아! 어? 어, 우와. 아, 겨우 살았네. 아, 아직도 아파. 제가 어떻게 됐던 거죠? 어? 어? 야! 야! 야!
잇몸을 꺾인 채로 만들어.
야! 야, 괜찮아? 야! 야, 괜찮아? 야, 원 풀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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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야, 야,
먼저 가.
먼저 가?
어.
야, 치료제 너 바로 위에 있어.
어.
아니, 해독제 넣고 가줄게. 여기다가
어.
찌.
어.
아, 됐어.
어. 야야야야. 야, 네가 어쩌는 줄 알아?
뭘?
네가 나를 캣냅으로 생각해서 막 나한테 독을 주입했다니까? 네가?
아니, 내가 캣냅으로 변했던 거 아니야?
도플갱어가 아니라 우리가 면역성이 있나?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 내가
허경이가 죽었으니까 그럼 나도 죽겠지. 근데 나 안 죽었어.
그랬는데 그러면 내가 계속 어떨 땐 남북해지는데 그러면 내가 캣냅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누가 독을 주입했잖아.
응.
그 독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고 네가 그 독 증상이 점점 심해지기 시작해서 너 쓰러지면은 그 증상, 그 나빠진 증상이 되고 네가 다시 쓰러졌다 일어나면 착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런 거 같아. 일단 가자.
그런데 내가 더 나빠지면 계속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더 나빠지면 계속 그렇겠지. 일단 가자.
어. 아우, 아우, 아우. 아직도.
이제 괴물들은 다 처리한 거 같은데.
아직 캣냅이 있잖아.
아니, 캣냅은 죽었지만 프로토타입, 아니, 도그데이도 죽었는데 프로토타입이 안 죽었잖아.
도그데이! 프로토타입?
근데 또 도그데이랑 캣냅 말고 캣냅 친구들 있지.
걔네들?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아니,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어, 걔랑
오케이. 아, 에, 에,
어, 야야야야, 도망가야겠다. 어어어. 와, 야, 쟤 뭐야? 야, 쟤 프로토타임이 주장하는 거야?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프로토타입이다. 아, 이거는 프로토타입이야?
아니, 이거는 엄청나 힘. 목을 졸랐어. 겨우 죽였네. 이 고약한 놈. 한 번 더. 수영. 이야. 그냥 목을 졸라서 죽였어.
에, 괜찮아? 아, 아파. 아. 아. 아.
내가 뭐가 됐던 거야? 아, 내가 어떻게 됐던 거야? 어? 내가 어떻게 됐던
네가 프로토타입이 됐다고.
어? 그래서 너를 어떻게 했어, 내가? 어? 하민아! 야! <laughs> 분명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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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구멍이 좀 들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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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잠시만. 기억이 살아나는데? 뭐냐? 뭐야? 주하민? 아! 아!
으아.
테이프를 꽁꽁 싸매야 되겠어. 가만히 있어.
여긴 또 어디예요? 여긴 또 어디냐고요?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움직일 수가 없어. 하민아! 하민! 으! 하민아! 하민아, 내가 꽁꽁 싸매었어.
기다려봐, 내가 풀어줄게. 띵띵띵.
독을 또 주입했어, 캣냅이. 아, 고마워. 야,
괴물뿐만이 아니었어.
우리 둘이도 괴물이 되는 거야.
여기 연구원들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너가 나를 창으로 찔러 죽였어. 아,
그건 내가 아니라 연구원일 거야. 나랑 똑같은 연구원.
으, 아, 아파. 걔가 독을 주입했어, 내한테 더. 아,
역시 나를 불려든 건 실험용으로 불려. 조금 쉬어. 내가 갔다 올게.
아, 잠시만 같이 가. 먼저 가버렸네. 야, 나보고 달려들어야지. 나보고 달려들어야지. 준호야. 나한테 달려들어야지. 저기서 나한테 내가 죽은 걸 보고 빨리 달려와야지.
너 개짓인 거. 조금만 기다려. 해독제를 구할게.
아니야, 아예 죽었어. 응. 응. 해독제 내 주입해 빨리. 전부 다 살아나.
응. 미안해. 나 먼저 갈게.
먼저 가 있어. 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나 누구지? 아, 나 캣냅으로 죽은 걸로 알았는데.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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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준우야, 괜찮아?
아,
근데 너 설마
어,
다른 사람들 막 해독제 주입하고 막 그랬어?
어.
난 지금 너 처음 보는데?
누가 해독제 주입하긴 했어.
야, 그거 나가 아니라 도플갱어가 너한테 독을 주입한 거 아니야?
어? 어?
그리고 나랑 목소리도 달랐었잖아.
아, 어, 어, 그랬었던 것 같아.
아마 그랬겠지. 내가 도플갱어를 실제로 봤으니까.
실제로 봤어?
실제는 아니야.
진짜?
실제는 아니야. 실제는 아니야.
그래?
가자. 현실 세계에 이런 괴물들이 있을 줄 몰랐지.
야, 불 좀 들고 가.
오케이.
나 근데 그거 내 거잖아, 근데. 나한테 주라. 아, 지팡이야. 빨리 저거 들고 와.
내가 진짜 하민을 내가 왜 그걸 다 알고 있을까? 이제 실험을 해. 테이프를
아, 어디야, 여기?
죽어!
아!
이거 뜯는 척하는 거야. 이제 이 얘를 올려볼까? 이제 얼음을 넣어보자. 응. 얼음 넣었어. 하, 역시 인간은 하찮아. 냉동인간으로 되는지 잘 지켜보자. 오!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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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그동안 설마, 제가? 독불개거를 만나면 한 명이 죽는다는 게 진실이었어. 독불개거가 죽었군. 야, 준호야, 괜찮아? 진짜 나야! 와, 진짜 말이야. 설마. 아, 그렇게 만들려고 했어. 수술 시작. 이렇게 빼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해독제 주입. 야, 괜찮아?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야, 빨리 일어나. 야, 네가 실험 대상으로 쓰여서 요거처럼 될 뻔했어.
아까 어이구. 제가 그 캣닙 도플갱어를 또 드릴게요. 아까 그 도플갱어가 나한테 냉동 인간으로 만든다 했거든?
야, 냉동인간 그거잖아.
식물인간?
아니, 냉동인간 그 옛날 조선시대부터 따라오던 150년 전부터 연구했던 냉동인간.
그래? 연구를 150년 전이면.
원래 이게 냉동인간 해제 후래. 이제 너 냉동인간으로 만들고 이게 해제 후로 만들려고 했던 거야.
아, 냉동인간을 왜 만드는 거예요, 근데?
네. 냉동인간을 만들면, 냉동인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냉동 그거를 떼면은 이렇게 빨갛게 되거든?
응?
이 빨갛게 된 거를 이렇게 해서 도서관에 전시를 해가지고, 아니, 박물관에 전시를 해가지고 막 박물하게끔 만드는 거야.
도서관에? 어. 어. 아, 다리가 잘린 거, 다리가. 아,
기다려봐. 잃어버린 다리를 찾으러 가보자. 여기다. 얘자, 얘자, 얘자. 예, 야, 자, 자, 아, 테이프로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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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로도 감쌌어.
얘 테이프. 그래, 고마워. 근데도 아직은 아프네. 그 캣냅이라는 거 도플갱어가 몇 명이나 있을까?
도플갱어란. 그리고 그 연구원들은 진짜 연구원이 아니라 연구원 도플갱어.
도플갱어가 <laughs> 얼마나 있는 거야?
왜냐면은 연구원들은 엄청 착해서 우리를 밖으로 안내해주거든. 근데 이렇게 냉동인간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도플갱어의 가능성이, 어?
야! 도플갱어, 야! 책을 발견했어. 책인데, 이게 도플갱어 책이거든?
도플갱어 책? 도플갱어를 죽일 수 있는 방법. 도플갱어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은,
도플갱어를 모두 없앤다.
아니,
도플갱어를 바로 이걸로 다 베어버린 다음에 캣냅이 나온다.
아니, 아니, 도플갱어를 5명.
아, 이게 고대어인데? 잘 안 보여.
야, 그게 아니라, 야, 내가 자세히 보니까 여기 아주 작은 글씨로 써있어.
뭐야?
이렇게 어떻게 써있냐면, 도플갱어 5명을 모두 모아서 한 방에 베어라? 그러면 맨 뒤에 캣냅이 있을 거야. 아니, 캣냅이 아니라 캣냅이 죽었으니까 프로토타임이 있을 거다 라고 적혀있는데.
프로토타입 나 아니었어?
아니야. 프로토타임이
왜 자꾸 내가 남속해지는 거야?
흔 그 연구원들이 독을 주입했으니까 그렇지.
야.
야, 오빠 이거 진짜 냉동인간 있잖아. 얼음. 어! 카메라 내두고. 내 검도 실력 보여주지.
도뿔경화가 또 왔어. 내가 죽었을 줄 아는 거야. 테이프랑 테이프를 다시 냉동인간을 빨리 인간 따위가 인간을 살리다. 정말 눈 뜨고도 볼 수 없는 일이고. 얼음을 냉동인간을 만들었다. 이제 24시간 올려볼까? 그리고 독을 5개 주입하고 독을 5개 주입했으니까 이제 다시는 살아나지 않겠지? 네. 이번엔 꼭 성공적이야. 10시간 후.
너가 나를 발견했어.
아, 나 이제 자러 가야 돼. 야, 니가 거미지! 야, 너 계속 살아남고 있을 거야! 야, 야! 아프지만 도뿔개가 너 이제 끝이다! 붐!
오.
붐! 하나 더 있구만. 아, 도뿔개가, 아, 진짜. 도뿔개가 못 말린다. 또 만들어야 돼. 또. 자, 돼지 통구이 될 뻔했네. 말려. 10시간 후. 아, 다 말랐다. 이제 해독제를 주입. 주입 완료. 됐다. 주입 완료. 주입 완료. 야, 괜찮아? 괜찮아? 아직 정신을 안 차렸나 보네. 이따가 또 살아나겠지?
도플갱어 5명이다! 5명을 모아서 파치!
아, 안 돼!
냉동인간이 되었어.
냉동인간을 만들어버리겠다. 얼음을 우선 넣고 말려야지. 꽁꽁 얼어라, 꽁꽁. 아, 미안. 내가 왜 또 이랬지? 25시간 후. 여기가 어디지? 내가 또 난폭을 쳤나? 저기 다 흩어져 있... 야! 야, 하민아! 하민아!
냉동인간이 되었어.
하민아! <laughs> 내가 오늘 자서... 아니, 내가 오늘 잔 게 아니라. 아, 그 도펠갱어란 놈 진짜 확확 베어버려야지. 하민아. 하민아. 잘 지킬 거야. 하민아, 너의 희생을 잊지 않겠어. 이 도플갱어 어디 갔지? 내 칼. 우선 찾아 나가볼까? 아우, 아파.
유령이 되었어. 나 찍으면 안 돼. 나 유령이라서 안 보이는데 목소리 난다.
어?
준우야.
어딨어?
나 유령이 되었어.
그래? 어딨어 너?
나 네 앞에 있지.
내 앞에? 여기로 와. 내 앞에?
나 안 보여, 유령이라서.
없는데?
나왔어! 나 살아났어. 나 그 뭐냐.
착한.
뭐지? 그 아니 나 착한 어린이라고 그 천사랑 그 저승사자, 아 그래?
나 아까 유령이 됐어.
그 저승사자님이랑 하이파이브 5번 하고 왔어.
<laughs> 저승사자님이랑. 야,
저승사자님이랑 하이파이브 5번 하고.
신기하다.
그리고 나한테 무기를 주었어. 이거 궁디팡팡이라고. <laughs>
궁디팡 궁디팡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궁디팡팡으로 궁디팡팡 때릴 수 있어. 잠깐만, 지금 2시 40분이야?
잠시만.
우리 영어 가야 되잖아.
파피 플레임
타임!
6로 돌아옵니다.
아니 지금.